자, 봅시다. <clears throat> 다항함수 fx 맞지? 그다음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라고 돼 있으니까 여기서는 x에 어떤 값을 넣어도 되고 미분해도 적분해도 상관이 없어요. 자, 그러면 제일 먼저 구간에 x가 나와 있으니까 하고 싶은 짓거리는 양변에 x에 1 넣기. 근데 0, 0은 0이 될 거니까 패스하시고 양변 미분 때리지? 그래서 fx다라는 것은 2분의 1 앞에 거 미분 뒤에 거 그대로, 그 다음 앞에 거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이렇게 됩니다. 그러면 양변에다가 2를 한번 곱해보죠. 그러면 2f는 f 더하기 f1 그 다음 플러스 x 빼기 1의 f prime 되나요? 뭐 이거 이거 해서 fx 빼기 f1로 할게요. 이거는 x 플러스 1 f prime x 이해 갔나요? X 빼기 1을 굉장히 나누고 싶은 모양이긴 하지.
네.
이거 두 가지로 한번 해석해 줄게. 첫 번째, 선생님 강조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야. 다항함수라고 주어진 경우는 크게 뭐 우리한테 크게 힌트가 아닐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정리할 거 다 했지. 할 수 있는 정리 다 했어요. 그런데 이제 뭐 해야 되냐? 이럴 때는 fx가 다항함수라는 게 졸라 큰 힌트가 돼요. 이 형태를 기억하십시오. F란 놈과 F'이란 서로 다른 두 함수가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보면. 근데 정리할 거 다 했는데 이제 할 게 없다? 그러면 차수 찾기 스킬이요. 이해가셨습니까? 그래서 차수 찾기 스킬이다라고 하면 ax의 n승 blah blah라고 두겠다. 그러면 얘는 ax n승 blah blah 는이 되겠죠. 나는 좌변의 최고차랑 우변의 최고차만 볼 겁니다. 그럼 요 놈은 axn-1승이 아니라 an xn-1승 blah blah가 되겠죠. 참고로 a는 0이 되면 안 되겠죠. 최고차항 계수니까. 자, 그러면 여기 있는 x랑만 곱해서 쓰면 anx n승 blah blah인 거 맞아요?
네.
그러면 좌변과 우변이 또 똑같아야 되지 않습니까? 항등식이니까. 그럼 x n승 x n승 똑같네. 그리고 a는 an이다. 아, a는 0이 아니라고 했지. 그래서 a는 뭐다? 1이다. 그럼 이제 fx는 몇 차식이다? <clears throat> 1차식. 첫 번째 해석 끝. 두 번째 해석입니다. X에 1, 2, x에 1을 넣을 수 있으니까 원래는 x 빼기 1을 나누면 돼, 안 돼? 안 되죠. 문자 막 나누면 안 되잖아. 그래서 난 x는 1이 되면 안 됩니다 라고 내가 스스로 제한을 걸어놓고 양변에다가 x 빼기 1을 나눕니다. 분명 이렇게 하고 싶은 모양이었으니까. 그러면 모든 실수 x는 1 빼고 1 빼고 모든 실수에서 1, f1이라는 것과 fx 두 점 사이 기울기 맞지? 근데 그게 f'과 똑같더라. 이 말은 1차 함수밖에 말 못합니다. Fx가 이렇게 있어요. 예를 들어서 그럼 곡선으로 있다 칩시다. 그럼 1, f1이 여기 있겠죠. 그럼 x값이 움직임에 따라서 뭐가 된다?
다 뭐가 돼? 변하죠, 기울기가.
네.
그럼 얘도 f'이 변하겠지. 근데 내가 만약에 1, f1이 여기 있는 상태에서 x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 요 기울기와 그 다음 요 점에서 접선의 기울기가 서로 뭐 해야 된다고? 근데 그게 매 순간 같아야 된다고. 지금 한순간도 같기 힘든데 매 순간 같아야 된다라고 하면 x가 1 빼고라도 매 모든 순간에서 다 똑같아야 된다라고 하면 얘는 1차 함수밖에 말 못합니다. 알겠습니까?
네.
네, 근데 첫 번째 방법이 훨씬 낫다라는 거. 정리할 대로 정리 다 했는데 아직까지는 서로 다른 두 함수가 나와 있다고. 근데 그게 f랑 f'이라고. 그러면 차수 찾기 스킬이 들어간다는 거. 정말 중요한 거야. 알았니? 그래서 fx라는 것은 ax 플러스 1로 시작을 해버리죠. 센스가 있어야 되겠지? 끝. 끝. <laughs> 맞지? 여기다 대입을 하면 여긴 ax 플러스 1, 여기는 ax 제곱 플러스 x. 그러면 요거는 integral 2분의 1 ax 제곱 플러스 x 0부터 2까지 이거는 5배에 그 다음에 우기 의심 맞나? 두 배로 바꾸는 순간 어떻게 돼? 0부터 1까지가 되고 피적분 함수 중에서 홀함수는 날라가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그리고 2를 곱해주고 이거 계산하는 거, 머릿속으로 계산하는 거 알려줬나? 모르겠는데 이제 우리 알아야죠. 이게 머리가 좋으니까. 얘는 x 다항함수 수투에서만 쓸 수 있는 스킬이고요. 스킬까지는 아닙니다. 1을 넣는다는 것은 계수만 보겠다는 거거든요. 알겠니? 모든 항의 계수만 보겠다는 뜻이야. 그럼 머릿속으로 얘를 적분하면 3분의 1ax 세제곱 아이가? 근데 거기서 x만 떼버리면 된다고. 그럼 바로 암산을 때리면 3분의 1a가 된다는 거지. 이해 갔나요?
네.
다항함수일 때만 쓸 수 있어. 그래서 저는 이렇게 씁니다. 자, 그럼 얘는 2를 넣어주면 2a 플러스 2, 0 넣으면 끝이고요. 그 다음 이거는 3분의 10a 맞나? 얘 이렇게 넘어가면 3분의 4a는 2가 돼서 a는 2분의 3이다 라고 얘기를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fx는 2분의 3x 플러스 1이 돼서요. f4는 6 플러스 1 맞나요? 7이 최종답이 되겠네요.